자, 오늘도 전학생이 있다. 들어오도록.
진짜 말? Horse?
전학생 본인에 대해서 소개하도록.
내 이름은 아서 모건. 갱단의 행동대장이지. 특기는 강도질, 전공은 은행 털기다. 만나서 반가워. <laughs> 아니, 이게 고등학생?
저기 빈자리에 대충 가서 앉도록 하지.
야, 친구! 너 정말 수염이 멋있구나! 괜히 말 걸지 말라고, 제발. 너처럼 멋있는 수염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, buddy? 와, 정말 대단한걸! 섹시해! 뭐야, 이 갑자기 올드한 구도는. 안녕, 내 이름은 밸런스 밀튼 서. 태어난 곳은 중립급 수.
자, 오늘 체육 시간은 술래잡기를 해보겠다. 이 녀석을 먼저 잡는 사람한테 수행평가 100점!
이 쥐새끼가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. 이 학교는 도대체 너 어떻게 돼먹은 거야? 진짜 말도 안 된다고.
내 정체를 눈치채다니. 안 되겠다.
이게 뭐야?